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에 유튜브를 여는 이유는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합니다. 에, 뚱땡이는 왜 안경 쓴 사람이 많나요? 그래. 아니, 그래야 안경 장사도 좀 벌어먹고 살지. 우리처럼 안경 안 쓴 놈이 있으면 안경 장사는 어떻게 밥을 벌어먹고 살겠소? 라고 <laughs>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또 뭐라고 막 그럽니다. 그랬더니 근데 또 어, 어떤 양반은 그래요. 뚱땡이는 안경 쓰는 거 어, 이해 갔지만 그럼 마른 사람이 안경 쓴 건 왜 그렇소? 라고 이런 질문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뚱땡이가 안경 쓰는 이유와 마른 사람이 안경 쓰는 이유에 대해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에, 어, 뚱땡이가 왜, 에, 뚱땡이들은 왜 안경 쓴 사람이 많냐? 에, 뚱땡이가 안경을 쓰는 이유는 에, 우리 몸에 체중이 일 킬로그램이 증가되면 모세혈관이 오백 미터가 늘어납니다. 그러면 오백 미터가 늘어나면 심장에서는 그 늘어난 오백 미터 이 모세혈관에 피를 또 송출하라고 힘이 듭니다. 그래서 혈압이 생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뚱땡이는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아, 버스나 지하철을 타다 보면 어, <clears throat> 젊은 사람들도 뚱땡이들이 많습니다. 막 백이십 근, 백사십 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뚱땡이들이 많은데, 근데 보면 대체적으로 다 안경을 썼어요. 또 그런 인간들이 또 들고 다니는 거 보면 또 꼭 우유에다가 뭐 한 손에 우유, 한 손에 또 먹을 거를 들고 다녀요. 그래 살이 안 찔 수가 없죠. 그 살찌면 누가 이렇게 쳐다보고 불편하고 지 스스로가 좀 이렇게 거북하고 그런 걸 모르나 봐요. 어? 아이 참 나원. 아, 그러면 아, 아까 얘기가 모세혈관이 오백 미터가 늘어난다는데 우리 몸에서 모세혈관이 가장 가는 곳이 어디냐 이게요. 모세혈관 중에 가장 가는 곳이 이 눈 속에 있는 망막혈관이에요. 그 망막에 이런 모세혈관이 가장 가늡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시력부터 떨어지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안경을 썼다라고 하는 것은 모세혈관 중에 이 눈에 있는 망막혈관에 혈액순환 장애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또 얼핏 생각이 그러죠. 우리 몸에 모세혈관이 많은 부분이 어디에 있을까라고 이런 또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몸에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이 제일 가는 곳은 뇌, 그죠? 여기 눈, 그 다음에 눈, 뇌에도 있고 심장, 신장, 췌장, 생식기계, 그 다음에 손, 발끝 이런 곳에 이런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곳에 혈액순환 장애가 제일 먼저 생기면 눈부터 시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그겁니다. 물론 나이가 먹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이 시력이 떨어져서 뭐 때로는 이렇게 이렇게 보거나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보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바로 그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그러다 보면 아, 뇌에 문제가 생기면 중풍이나 뇌경색이 생길 수 있고요. 또 심장에는 심혈관 질환, 그죠? 그 다음에 신장에는 고혈압과 당뇨병이 생길 수 있고 췌장에 역시 당뇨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생식기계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것은 자궁 난소의 물혹들이 생길 수 있고 뭐 다양하게 암이 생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족냉증, 뭐 통풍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질환들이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바로 뚱땡입니다. 체중이 증가해서 그래요. 그러면 이러한 뇌, 심장, 신장, 췌장, 생식기계 또 수족냉증으로 인해 다양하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야? 뚱땡이에서 벗어 살을 빼라 이거예요. 살을 빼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놈의 인간들이 살을 뺄 생각은 안 하고 한 손엔 우유, 한 손엔 빵에다가 뭘 그렇게 처먹고 다니는지. 그러니 눈이 일단 신장 기능이 약해지고 뭐 뭐가 어쨌든 좋다 이게야. 일단 체중이 증가되면 일단 에, 눈만 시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뇌 기능도 떨어지고 심장 기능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신장 기능도 떨어지고 췌장 기능도 떨어지고 생식 비뇨기계 뭐 정력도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안경 쓴 사람이 정력 세다고 하는 얘기는 또 그건 어불성설이에요. 맞지도 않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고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시력이 떨어진다. 그래서 뚱땡이들은 어, 이 에, 살이 많이 찌면 어, 이, 이 혈액순환 장애가 제일 먼저 생기기 때문에 안경을 쓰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뚱땡이들은 안경을 많이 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또 체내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져도 서서히 이 망막혈관에 문제가 생기면서 혈액순환 장애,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서서히 시력 저하가 오죠.
아, 그렇기 때문에 비만할수록 뚱땡이일수록 수명이 짧아진다라고 서양의학적으로도 발표되고 있고, 또 이러한 뚱땡이 비만은 비, 에, 건강의 적이기도 하지만 장수에도 적입니다. 뚱땡이들은 절대로 오래 살지 못합니다. 장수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보면 비인다 중풍이라고, 이건 살찔 비자입니다. 살찐 사람은 중풍에 잘 걸린다 하는 얘기입니다. 뭐 고혈압과 당뇨병의 원인은 체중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살이 찌면 살결이 치밀하게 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뇌일혈이 많이 생긴다 하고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살결이 치밀하게 되고 이것은 혈관이 좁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좁아지기도 하지만 새로운 신생혈관들에 의해서 피를 몰아내야 되고, 이게 혈액순환하게 되면 심장이 힘들어서 뚱뚱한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심혈관 질환이 많이 생기고 심뇌혈관 질환이 많이 생기는 이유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빼짝 마른 사람이 안경 쓴 이유는 뭐냐? 또 이 얘기도 나옵니다. 아, 빼짝 마른 사람은 의외로 복부 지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빼짝 마른 사람은 복부에 유동기 적치, 오장육부에 유동기 적치에서 뱃속이 딱딱한 게 뭉쳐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역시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입니다. 그러면 수족냉증, 손발이 차가워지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혈관에 이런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눈이 시력이 떨어집니다. 또 두 번째는 빼짝 마른 사람은 에너지 소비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체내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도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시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깽이도 혈액순환 장애고, 그 다음에 뚱땡이도 혈액순환 장애다 하는 겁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이 눈은 신장과 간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혈관의 수축과 이완작용이 안 돼서 혈액순환 장애가 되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의 생산과 수분 조절, 혈압과의 상관관계가 기능이 떨어지면서 두 개가 합성이 되면 모세혈관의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이런 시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경을 벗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또 그냥 바로 성질 급하게 들이댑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경을 쓰게 되는 식습관부터 또 따져봐야 됩니다. 쓴맛과 단맛을 먹으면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 쓴맛과 단맛을 먹지 말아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안경을 벗으려면 일단 살을 빼는 게 제일 좋죠. 식이요법을 통해서 살을 빼든지 운동을 통해서 살을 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두환조결, 발을 따뜻하게 맨발로 걸어라, 까치발로 걸어라, 뭐 족욕을 하라, 어쨌든 발을 따뜻하게 해야만 혈액순환이 잘 돼서 혈액순환이 되면서 노폐물이 분해 배출되는 이런 기능까지 간에서 되살리면서 이런 어, 모세혈관 내 찌꺼기들이 제거되면서 혈액순환이 잘 돼서 시력을 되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위적으로 부항사혈을 통해서 노폐물을 뽑아냄으로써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인위적인 방법도 병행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이렇게 봅니다. 그럼 더 좋은 건 없어. 네. 그것이 바로 생식입니다. 맑은 피를 생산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또 노폐물이 되는 찌꺼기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이런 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생식입니다. 이것은 어, 여기 체질별 식이요법에서 간장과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배합 비율을 갖는 이러한 생식을 체질에 맞게 건강 정도에 맞게 하는 생식을 꾸준히 먹으면서 발을 따뜻하게 하는 이런 어, 운동과 또 일반 음식을 먹을 때 에, 여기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맑은 피를 생산하게 하는 이런 어, 조건을 갖출 수 있도록 하려면 해조류, 김, 미역, 다시마, 톳, 파래, 정각 뭐 이런 것들, 이런 해조류의 음식과 그 다음에 바다에서 생산되는 이런 그 바다 생선들을 자주 접하면서 먹고, 또 하나는 짠맛이 신장 기능을 좋게 한다고 했으니까 육지에 있는 간장, 된장, 고추장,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젓갈류들을 같이 병행해서 먹는다면 물속에서 바다에서 생산되는 짠맛과 육지에서 생산되는 짠맛, 음양의 조화를 갖추면서 여기 생식, 피를 맑게 하건 이런 간장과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이런 배합비를 달리 해서 이렇게 섭취한다면 아마 비만으로부터 탈출할 수도 있고 다이어트 효과도 얻을 수 있고 또 안경을 벗을 수 있는, 시력을 되살릴 수 있는 좋은 일석 한 이십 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요법이다, 식이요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사람들은 그래요. 아, 이 생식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무슨 생채식, 야채, 과일 주워 먹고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들을 수분에, 수분을 빼서 그걸 가루로 이렇게 만들어서 미식가루처럼 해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먹는 게 생식입니다. 그냥 야채, 과일을 그냥 디립다 그냥 먹어 제끼는 게 생식이 아니고 그건 생채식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아, 그래서 생식과 생채식은 근본적으로 다르다. 그래서 어, 시력을 되돌, 되살리고자 할 때는 일단 살을 빼고 건강 정도 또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생식을 먹는 것이, 생식으로 하루 한 끼 식습관을 바꾸는 게 가장 좋은 그런 방법이고, 그 다음에 살도 빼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발도 따뜻하게 하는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할 때 시력을 되달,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의지가 없이는 안 됩니다. 뚱땡이들은 그냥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손에 우유곽, 한 손에 빵 쪼가리 먹으면서 그냥 우적우적 먹으면서 다니면서는 절대 장수할 수도 없고 건강할 수도 없고 또 시력도 되살릴 수도 없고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뇌, 심장, 신장, 췌장, 생식, 비뇨기, 수족냉증으로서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아주 복잡한 인생을 살아가는 게 뚱땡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어디 가서 자신 있게 내놓을 수도 없고 또 이쁜 옷을 입을 수도 없고 비키니 입을 수도 없고 왜 그렇게 불편하게 인생을 살아가나? 자신의 건강은 자신이 지켜야 됩니다. 누가 해주는 게 아니에요. 아니? 네. 그래서 뚱땡이를 벗어나기 위해서 아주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건강에 투자할 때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멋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뚱땡이가 왜 안경을 썼나요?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체중이 증가할수록 모세혈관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 모세혈관이 증가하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는 원인이 바로 이런 체중 증가다. 그래서 모세혈관이 가장 가는 모세혈관이 분포되어 있는 이 눈 망막세포, 망막 조직에 모세혈관이 가장 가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막히기 시작해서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시력 저하가 온다. 그래서 뚱땡이들은 대체적으로 안경 쓴 사람이 많다 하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식과 해조류, 짠 음식을 먹어서 시력을 보호하도록 하고 살을 빼는 것이 시력을 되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가 있습니까? 질문하신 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